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기 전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야곱은 그들이 가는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 총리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들들이 베냐민과 함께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아버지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아버지 야곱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을까요? 야곱의 아들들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맛보았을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하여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베푸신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수요 성령기도에 참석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주신 예물 그리고 갑절의 돈 또한 베냐민을 데리고 서둘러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요셉은 베냐민과 형들을 본 후 청지기에게 그의 형제들을 자기 집으로 인도하고 잔치를 준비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들은 애굽 총리와 함께 하는 식사의 자리에 초대받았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곡식을 사러 온 이방 사람들을 애굽의 총리 집에 모셔드리는 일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는 누가 보더라도 파격적인 대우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호의입니다. 그들은 애굽 총리와 함께 식사할 것이라는 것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애굽 총리의 식사 초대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이 식사 초대를 받은 것을 기뻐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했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 총리의 집으로 인도하는 걸까? 왜 우리를 애굽 총리와 함께 식사의 자리에 초대하는 걸까? 형제들은 식사 초대에는 분명한 다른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지난번 곡식에 담았던 자루에서 발견된 돈 뭉치가 떠올랐습니다. 형제들은 돈 뭉치 사건 때문에 총리가 집으로 유인하는 우리를 노예로 삼고 나귀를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서로 말하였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이 두려움을 갖게 된 이유가 바로 돈 뭉치 사건입니다.
그들이 곡식의 대가로 분명히 돈을 주었는데 그 돈이 그대로 곡식 자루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들은 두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요셉은 지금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는데 그들은 두려움 때문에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할 형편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은혜를 베풀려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맛볼 수가 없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우리가 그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맛보는 자리에 가기를 두려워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일 때문에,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요셉의 형들처럼 과거에 지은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뭉치 사건에 대해서 누가 물어본 것도 아닌데 형제들이 먼저 이야기를 꺼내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청지기에게 자루에 들어있던 돈뭉치에 대하여 해명하였습니다. 청지기는 자루에 있던 돈에 대해 해명하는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몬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이 청지기의 말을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청지기는 지금 형제들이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그는 형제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하나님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요셉의 청지기는 히브리인이 아니지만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청지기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또 요셉은 청지기에게 말뿐만 아니라 삶으로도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청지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요셉이 만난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이십이 년 전에 애굽에 왔습니다. 애굽에 이민 온 것이 아니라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요셉은 가장 인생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애굽의 제이인자의 총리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그런 이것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간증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청지기는 요셉을 통하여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청지기 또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형제들은 이방인으로부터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어떠했을까요? 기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형제들은 이방인으로부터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요셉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청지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들었던 것처럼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아직도 울산 경제가 기대만큼 회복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소상공인들이 울산 경제의 불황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지금 여러분이 염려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다리십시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들어가 발을 씻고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요셉이 집으로 들어왔을 때 형제들은 예물을 바치고 땅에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요셉의 꿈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요셉은 십칠 세에 형제들이 묶은 곡식단이 요셉이 묶은 곡식단을 둘러서서 절하던 꿈을 꾸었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꿈에 대해서 반감을 품고 그 꿈을 무산시키기 위하여 간계를 꾸었지만 그 꿈은 이루어졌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방해를 초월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그 꿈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신 꿈을 그의 뜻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야곱의 안부를 자세히 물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는 숨길 수 있지만 아버지의 관심에 대해서는 숨기지 못하였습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이 기근의 어려움 중에 무슨 일은 없는지 가장 궁금했습니다. 십칠 세에 애굽에 와서 이십이 년 동안 살면서 아버지를 한 번도 잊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셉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 야곱에게 효성이 지극했습니다. 형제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헤브론에서 세겜까지 팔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갈 정도로 아버지의 마음에 순종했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안부를 물은 요셉은 친동생 베냐민을 보았습니다. 그는 베냐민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은 다른 형제들에게는 하지 않는 매우 특별한 인사로 베냐민을 축복하였습니다. 이십이 년 만에 만난 형이 동생에게 건넨 이 인사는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고 여러분을 지인들을 만났을 때 어떤 인사를 보통 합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냈습니까? 고생 많았, 많았지요? 건강은 어떠세요? 보통 우리가 건네는 인사가 이런 정도입니다. 건강은 어떤지, 고생은 하지 않았는지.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히브리인들이 건네는 인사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베냐민에게 한 인사는 제사장의 축복기도의 일부분이기로 합니다. 아론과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중간에 보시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게 요셉이 베냐민에게 했던 인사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어둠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눈앞이 캄캄하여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빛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비추어 주시면 어두움은 물러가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어두움은 물러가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는 빛이 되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축복했던 인사가 교육자가 성도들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성도가 성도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인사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셉은 베냐민을 보았을 때 사랑의 감정이 북받쳐 올랐기 때문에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요셉은 급히 자리를 피하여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었습니다. 요셉의 종들은 상을 차렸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요셉이 구덩이에 빠져 있을 때 형제들은 구덩이 밖에서 무정하게 음식을 먹은 것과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형제들은 구덩이에 빠진 요셉이 애걸하였지만 그들은 요셉의 그 애걸함을 보고도 그냥 음식을 먹어버렸어요. 그러나 요셉은 달랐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이 받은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풍성하게 대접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형제들이 요셉에게 한 일을 보며 그들은 그들의 말대로 노예가 되어야 하고 모든 소유는 빼앗겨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들에게 받은 대로 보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을 통하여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제들에게 장유의 차례대로 앉게 했습니다. 형제들은 이러한 배려에 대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였을 것입니다. 이 일은 자신의 가정을 잘 알지 않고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요셉은 자기가 먹는 음식을 형제들에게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총리가 먹는 음식을 형제들이 먹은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베냐민에게는 다른 형제들보다 다섯 배나 더 많은 음식을 주었습니다.
이전 같으면 왜 우리에게는 이 정도 주고 왜 베냐민에게 다섯 배나 주었나냐고 마음으로 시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형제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전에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채색 옷을 만들어 준 것으로 시기했던 형제들을 보면 정말로 형들이 지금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격이 성숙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함께 먹고 마시며 즐겼습니다. 형제들은 요셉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는 지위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요셉을 통해 주어지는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이 될 수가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맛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십시오. 신앙생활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사명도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텍사스 주에 예이츠 풀이라는 유명한 유전이 있습니다. 그 유전에는 아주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예이츠라는 사람이 목장을 운영하면서 부채에 시달리게 되었고 급기야 그 빚을 제대로 갚지 못해 목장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가족들의 의식주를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정부 보조금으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석유회사에서 나온 지질 관측단이 예이츠의 목장에 석유가 매장되어 있을 것 같다며 시추 작업 허가를 요청했습니다. 예이츠는 별 기대 없이 계약을 했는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석유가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하루에 팔만 배럴의 석유가 나왔는데 금액으로 환산하면 이백오십만 달러, 약 삼십억 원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석유 회사가 추정하기로 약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석유가 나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이츠 씨는 어마어마한 갑부가 되었습니다. 이제껏 그는 석유가 출렁이는 호수 위에 살면서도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목장 아래, 자기가 소유한 그 땅 아래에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이츠 씨와 비슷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풍성한 은혜를 준비해 놓으셨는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그 은혜를 맛보지 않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은혜를 베풀어 놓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하는 이유는 그 은혜를 베푸신 곳까지 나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은혜를 맛보기 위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베풀어 놓으신 그 은혜를 맛보아 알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베푸신 그 은혜를 살아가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그 은혜를 날마다 맛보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